이수욱의 생각이 이수욱입니다. 오늘은 이제 전무후무한 여러 가지 그 자기계발서 중에서도 이 어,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음, 그 다음에 내 안에 거인을 깨워라. 이거는 어, 앤서니 라빈슨이죠. 이분이 이제 앤서니 라빈스. 어, 이분들의 책을 이제 제가 앤서니 라빈스의 내 안에 거인을 깨워라는 이제 일, 이 편을 읽었고요. 다 이제 읽었죠. 굉장히 크죠, 이제 내용이. 그 다음에 이제 카네기야 뭐 인간관계론이야 너무나 이제 그 고전같이 돼 있는데, 어, 오늘 그 카네기 인간관계론의 이제 핵심 내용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 카네기 인간관계론의 핵심을 이제 정리하면 사 단계로 이제 되어 있는데요. 일 단계는 이제 우호적인 사람이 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우호적인 사람이라는 건 뭐 별거 없습니다. 사실은 사람이 우호적일 수 있다는 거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인간관계론의 그 원칙에 보면은 이제 항상 그 어, 논어에도 그렇고 장자에도 그렇고 어, 그렇고 우리 동양 철학도 그렇고 전부 이렇게 인간관계론에 상당히 그 어, 어, 밀접한 관계를 갖습니다. 다시 말해서 인이라고 하면은 어, 논어에서 인이라고 하면은 자기 개인의 어떤 그 닦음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 장자 쪽으로 가면은 또 이제 그 관계론, 그 사람들과의 관계 이런 것들이 굉장히 깊숙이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서양에서 어, 어떤 그 실용주의적 그 어, 자기개발에 보면은 이제 카네기 인간관계론이 예, 유독 그렇게 넓게 많이 읽히는 이유를 보면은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단계로서 우호적인 사람이 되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에, 우호적인 사람이 되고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을 키워라. 자기 자신을 이해한다는 거는 늘 말씀드리지만은 self awareness, awareness. 어, 다니엘 골먼이 얘기한 바로 그런 그 아, 자기 인식이 굉장히 이렇게 에, 깔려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 단계로 보면 열렬한 협력을 얻어내라. 타인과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커뮤니케이션하는 능력을 키워라. 자, 이게 아주 요즘 들어서 너무나 아, 필요한 얘기인데, 아, 협업을 하고 협력을 하기 위해서는 타인의 열렬한 협력을 얻어내야 됩니다. 하다못해 이제 어, 디지털 마케팅을 한다거나 이 디지털 세계에 들어오면은 온라인상에서 많은 사람들과 이렇게 협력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까지, 이전까지는 오프라인상에서의 사람 관계를 주, 주요시하게 되는데 지금 현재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하다못해 우리가 저, 어, 카카오 단톡방에 들어가면은 심지어는 천 명, 칠백 명, 삼백 명 단위의 사람들과 어울릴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
이런 얘기도 많이 합니다. 폐쇄형이기 때문에 아주 우리는 삼십 명, 열 명만 임팩트하게 움직인다. 그럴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단위가 넓혀질 수도 있다라는 그 유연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제삼 단계에 이제 리더가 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리더는 뭐 어떤 다, 리더라는 건 이렇습니다. 사실은 어, 동서고금을 전체를 통해서 어, 리더십에 대한 얘기는 많이 나옵니다. 서번트 리더십, 그 다음에 칼라 리더십, 그 다음에 visionary 리더십, 이순신 충무공의 리더십 많습니다. 저는 이제 주장하기를 충무공의 리더십을 추천을 드립니다. 늘 말씀을 드리지만 충무공만큼 우리나라를 구한 사람이 없지요. 그렇게 외적이 쳐들어와서 외국어가 들어와서 나라가 풍비박산이 됐는데 오로지 자기의 신념 하나로 어, 구, 어, 나라를 백, 나라와 백성을 구한 사람, 이 충무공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또 이제 좀 더 시간이 가서 아, 아, 아니, 그 이렇게 그 왕으로 얘기하면 이제 세종대왕이 있는 거죠. 세종대왕은 물론 이제 한글을 창제했기 때문에 정말 그 국민을 위하고 백성을 위해서 어, 모든 것을 쏟아붓고 자기 몸을 그렇게 가-, 어, 구하지 않고 이렇게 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네 당, 네 번째 감동으로 보면은 이제 네, 네, 네 번째 단계로 보면 감동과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되라. 그래서 비전을 공유하고 열정을 불어넣는 능력을 키워라. 뭐 이거야 너무 당연한 것입니다. 그 감정이입을 하고 공감대를 형성해서 한 방향으로 끌어갈 수 있는 사람이 이제 리더십이 강한 거죠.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어, 단위별로 보면은 커뮤니티, 커뮤니티, 커뮤니티가 있다면 그 커뮤니티의 리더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어, 작은 단위의 리더도 돼보고, 어, 중급 단위, 대단위의 리더가 되는, 돼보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이제, 어, 어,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의 그 인간경영 리더십의 사 단계가 있는데, 인간경영 리더십의 첫 번째 단계는 우호적인 사람이 되라는 것. 두 번째는 열렬한 협력자를 얻어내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아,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가져라. 아, 아, 리더가 되라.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가져라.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아, 커뮤니케이션, 또 커뮤니케이션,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카네기의 에, 인간관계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